네, 오늘은 어, 아까 불가사의 얘기가 나왔었죠. 불가사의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얘기해 보려고요. 여러분 세계 칠 대, 예, 고대, 고대 고전시대, 예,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아십니까? 칠 대 불가사의. 자, 불러보세요. 어떤 게 있는지. 일단, 예, 좋습니다. 공중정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피라미드. 정확하게는 기자의 피라미드. 콜로세움. 피사의 사탑도 고대 불가사의인가? 글쎄요. 스톤헨지. 예수상은 고대에 지은 게 아니라 예수상 같은 경우는 천구백 년도에 지었을 거예요, 아마. 파로스 등대. 뽑히지 않는 투기장의 전설. <laughs> 자, 만리장성, 모아이. 자, 뭐 고민할 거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구글이 있잖아요, 여러분. 자, 고대 칠 대 불가사의란 그 그리스의 어떤, 예, 시인이 지었을 거, 그 만들었을 거예요. 자, 곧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진 이 불가사의는 원래 영어로는, 영어로는 원더예요. Wonder. Wonder. 그러니까 이게 불가사의의 단어를 그대로 하면은 사실은 뭐 미스테리, 예, 미스테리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원더예요. 뭔가 경이로운, 경이로운 어떤 건축물. 이걸 과연 인간이 만들었단 말인가? 그런 경이로운 건축물을 말하는데 우리나라에 번역되어 오면서 이상하게 불가사의가 돼버렸어요. 자, 이 불가사의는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내는 가장 기적적인 건축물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예. 일곱 가지라고 해서 고대 그리스인이 생각해냈어요. 고대 그리스인이 생각했기 때문에 중국의 만리장성이나 인도의 타지마할 또는 뭐, 뭐 잉카의 뭐, 뭐 그런 거는 전혀 언급 안 돼요. 오로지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 중. 네. 즉, 그리스인들이 알고 있던 헬레니즘 문명권, 예, 여기, 어, 그리스의 시인 안티파, 안티파트로스라는 사람이에요. 자, 일곱 개는 뭐가 있냐면은 피라미드, 바빌론의 공중정원, 자, 알렉산드리아의 등대, 그리고 타지마할은 뭐 고대가 아니고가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애초에 고대 그리스 사람이, 그리스의 시인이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본 데만, 예, 그리스 사람이 가봐야 어딜 갔겠어요. 뭐 당시가 대항해 시대가 발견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편서풍이 불, 불어서 나침반을 타고 뭐 편서풍을 타고 신대륙을 갔다가 돌아올 땐 남동풍을 타고 온다, 이런 거 없던 시대죠. 자, 에페소스의 아르테미스 신전, 마우솔로스의 영묘, 할리카르나소스, 예, 올림피아의 제우스상, 로도스의 거상, 그야말로 그리스와 이집트권 딱 요 헬레니즘 문화권에 해당하는 것만 있어요. 이게 고대 칠 대 불가사의고요. 중세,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걸쳐가지고 이제 정해진 불가사의에는 슬슬 이제 우리 구대륙, 예, 중국, 중국이나 이제 동양권도 나옵니다. 스톤헨지 콜로세움, 카타콤베, 만리장성, 영곡탑, 하기야 소피아, 피사의 사탑, 여기에 들어가죠. 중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대의 칠 대 불가사의 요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누가 했냐면은 미국 토목학회, 그야말로 토목학회, 이 건축물의 기준으로 봤을 때, 야, 이 건축물은 정말 대단하구나, 그렇게 이제 정한 게 있습니다. 근데 진짜 웃긴 게 뭐가 있냐면은, 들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신 칠 대 불가사의라고 이렇게 하면 나오나? 어, 새로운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이거 들어보셨나요? 이게 진짜 골 때려요. New Seven Wonder of the World. 새로운 칠 대 불가사의예요. 거기에 뭐가 선정, 선정되었냐면은 치첸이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리우데자네이루의 구세주 그리스도상, 로마의 콜로세움, 중국의 만리장성, 페루의 마추픽추, 그 다음에 요르단의 페트라, 인도의 타지마할. 뭔가 느낌이 좀 쎄하죠. 다른 건 그렇다 치더라도 어째서 요런 게 들어가 있는지, 어째서 요런 게 들어가 있는지, 어째서 요런 게 들어가 있는지 조금 쎄해요. 이 칠 대 새로운 칠 대 불가사의는 이천칠 년도에 스위스의 탐험가인 베르나르드 베버가 새로운 칠 대 불가사의를 뽑았는데, 이 뽑은 방식이 인터넷과 휴대전화 메시지를 이용해서 여론조사를 했어요. 인터넷과 휴대전화 메시지. 당시에 브라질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우리나라의 리우데자네이루의 구세주 그리스도상이 세계 칠 대 불가사의에 뽑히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은 케이비에스 같은 방송국의 아홉 시 뉴스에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여러분 모두 함께 투표하세요. 인터넷이 되는 곳에 계시는 분들은 당장 투표하세요.
무슨 뭐 이게 무슨 뭐 어? 가요 톱텐 뭐 일 등 뽑는 것도 아니고 중국 인구빨로 투표하고요. 요르단도 국가 차원에서 엄청 투표했어요. 그래가지고 뽑힌 게 이렇게 일곱 개입니다. 이 칠 대 불가사의에 선정돼가지고 뭐 브라질의 관광 수익이 올라가고 요르단의 관광 수익이 올라가고 페, 페루의 어떤 관광 수익이 올라갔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최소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은 그냥 어 이제부터 칠 대 불가사의 뽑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인터넷과 휴대전화 메시지로 일단 예, 인터넷 사이트에다가 광고 수익 올리고요. 요렇게 후보지, 후보지에 참여한 국가들한테 참가료 받고요. 휴대전화 메시지 아시죠? 오십 원 유료 문자, 백 원 장문 문자. 에이알에스 수익금은 전액 불우이웃 돕기에 기부됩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에이알에스를 통한 수익금은 전액 베르나르드 베버가 삼킵니다. 정말 이 사람은 봉이 김선달이에요. 이 사람이 진짜 난놈이에요. 난놈. 봉이 김선달이에요. 어? 칠 대 불가사의 뽑는데 이 사람이 어떤 뭐, 어? 과학적인 지식을 어? 투여하고 자신이 평생을 바쳐서 연구한 사료를 뭐 분석해서 뽑았나요? 아니에요. 인터넷과 휴대전화 메시지로. 이런 사람이 난놈이죠. 이게 바로 플랫폼, 플랫폼 사업 모델이라는 거예요. 가장 유명한 플랫폼 사업 모델 중에 하나가 스팀. 스팀이죠, 스팀. 스팀은 뭐 하는 회사예요? 원래는 게임 만들던 밸브라는 회사였나요? 아마 게임 회사에서 게임 만들다가 아, 우리가 게임만 팔아서는 만들어 팔아서는 돈이 안 될 것 같아. 게임을 공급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자. 스팀에 수많은 게임 개발 회사들을 입점시킵니다. 입점시켜서 너희들 어, 요즘 같은 이제 이 첨단 문명화 정보화 시대에 뭐하러 각자 마케팅 비용을, 예, 각자 마케팅 비용을 쓰니 다 우리 스팀에 입점해. 우리가 팔아줄게. 현대판, 현대판 홈플러스, 현대판 이마트, 현대판 롯데마트. 자기들이 게임 만들지 않아요. 그냥 열심히 게임 만든 제작사들의 게임을 받아서 퍼블리싱만 딱 해주고 수수료 받는 거. 이미 이러한 사업 모델을 이분은 정말 몸소, 그것도 혼자서, 혼자서. 대단한 분이시죠. 이 플랫폼 사업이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구글 플레이. 구글 플레이가 뭐 자기가 직접 앱, 앱을 만드나요? 아니에요. 수많은 영세한 앱 개발자들이 열심히 좋은 앱을 만들어가지고 구글 플레이에다가 입점을 시키면 구글 플레이는 그거를 갖다 팔아주고 수수료 받죠.
또 이런 플랫폼 사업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지금 이 방송 시청하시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회사에서 자기가 방송하나요? 아니에요. 수많은 열심히 방송하려는 비제이들의 입점을 받아가지고 이 비제이들의 땀과 노력과 말빨과 썰을 별풍선으로 환전해서 그 별풍선의 사십 퍼센트를 수입으로 받아가죠. 역캠방에서 별풍선 십육만 개 터졌다더라. 지코님 방송에서 별풍선 십만 개 터졌다더라. 그거요? 아프리카가 일단 반띵 먹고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플랫폼 사업이에요. 이 플랫폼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나는, 나는 이 플랫폼만 만들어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굴러가요. 알아서. 이게 중요해요. 이천 년대 초반에 히트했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보셨습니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워낙에 유명한 책이니까 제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보신 분 있으신가요? 이 책을? 이 책의 핵심은 그거예요. 모든 사람을 예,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네 가지로 나누는데 네 가지의 기준이 뭐냐면은 여기에, 어, 샐러리맨, 월급쟁이, 월급쟁이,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뭐였더라? 아, 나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 자영업자, 자영업자, 그리고 여기는 기업인. 여기에 뭔지가 기억이 안 나네요. 기억나시는 분 말씀해 주세요. 월급쟁이는 그야말로 남에게, 남의 회사에서 열심히 자신의 노동력으로 돈을 받아오는 월급을 받는 사람이고요. 자영업자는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뭔가 노력을 투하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에요. 월급쟁이보다는 조금 나아 보이지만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자영업자의 대표적인 사람으로 변호사, 의사, 뭐 이런 사람들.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 지식을 가지고 고소득을 올리지만 이 사람들은 딜레마가 있어요. 내가 미친 듯이 일해야만, 미친 듯이 일해야만 그만큼의 소득을 올릴 수 있어요. 제 친구 중에도 변호사, 의사 많습니다. 심지어 제 동생도 의사인데요. 이 사람들은 정말 자신들이 미친 듯이 일해야만 고소득을 올릴 수 있고요. 내가 회, 그 뭐죠, 가게를 쉬는 그 동안에는 한 푼도 안 들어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업가가 있고 투자자가 있어요. 맞아요. 예, 차사랑님 말씀이 맞습니다. 사업가는 열심히 내 사업을 하는 사람. 이거보다는 조금 규모가 커지죠. 그리고 결정, 이 사, 사업가의 대표적인 사람들은 뭐 무슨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천호식품의 김영식 회장님처럼 남자한테 진짜 좋은데 정말 좋은데 뭐라고 설명할 방법이 없네. 여러분 복분자 한번 드셔봐. 산수유 한번 드셔봐. 남자한테 정말 좋아. 그런 분들이 사업가죠. 투자자는 뭐냐면은요. 나는 내 돈이, 내가 돈을 투하하면은 이 돈이 다시 돈을 벌어오는 사람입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쓴 이 책의 저자는 우리 아빠는, 나의 아빠는 평생을 공무원으로 사-, 생활을 사-, 사셨어요. 그래서 공무원 중에선 상당히 높은 직책, 우리로 치면은 경기도지사, 거의 뭐 도지사까지 올라갔어. 근데 우리 아빠를 봤더니 결국 평생 월급쟁이더라. 근데 내 친구 아빠를 봤더니 내 친구 아빠는 놀고 먹으면서도 막 휴가를 다니면서 막 펑, 돈을 펑펑 쓰고 해변에 누워가지고 옆에 비키니 미녀한테 선탠크림 발라주면서 작업 걸고 저녁에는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석양을 바라보면서 자기 아들과 아들 친구인 나한테 돈은 이렇게 굴려야 돼, 요런 얘기를 하시는 정말 멋진 사람이더라. 그리고는 이 사람은 비교하죠. 자기 아빠, 월급쟁이 아빠, 즉 가난한 아빠와 친구의 아빠인 부자 아빠를 비교해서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어내느냐를 결정적으로 비교해서 만들어 쓴 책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 지은 이 저자, 이 저자는 미국에서도 굉장히 좋은 대학을 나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거의 서울대 연고대급을 나와요. 그리고 캠퍼스 커플로 같은 학교에 다니던 정말로 엘리트 여자랑 결혼을 해요. 그리고는 뭐를 하죠? 노숙을 합니다. 직장에 취직을 안 해. 노숙을 하면서 한 삼 년간 노숙을 하면서 사업, 예, 사업 아이템을 구상을 해요. 내가 내 노력을 투하하지 않고도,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하지 않고도 그냥 처음에 딱 플랫폼만 만들어 놓고 내가 딱 일정 노력만 투하하고 빠지면 내가 없어도 저절로 굴러가서 나에게 평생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구상하는데 삼 년을 씁니다. 그 삼 년 동안은 자동차에서 먹고 자요. 마누라랑. 집이 없고 없어서 직장도 없고. 그리고는 삼 년 만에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서 그것을 대박을 내고 봐라, 이렇게 하는 거다 라고 쓴 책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도 그런 사람이에요. 더 웃긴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칠 대 불가 사이에 비슷한 게 또 있습니다. 칠 대 자연경관. 요거예요, 요거. 세계 칠 대 자연경관, 아마존 우림, 하롱만, 이구아스 폭포, 제주도, 테이블산, 코모도 국립공원, 푸에르토 프린세사 지하강. 기억, 뭐, 뭐 딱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대한민국 제주도. 요거 어디서 선정했을까? 스위스 New Seven Wonders. 기억나세요? New Seven Wonders? 세계 칠 대 자연경관을 뽑았던 바로 그곳입니다. New Seven Wonders 재단이 주관하는 캠페인으로 누구나 투표, 인터넷이나 전화로. 중요한 거 무제한 중복 투표.
최종 일곱 곳이 결정되었습니다. 제주도. 당시에 제주도 도지사분, 국무총리였던 정운찬 국무총리, 이명박 대통령까지, 대, 대통령, 전 대통령까지 다 나서가지고 여러분 제주도를 세계 칠 대 자연경관에 선정합시다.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다 같이 투표했어요. 다 같이. 제가 그 일 인 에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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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 표인가 네 표인가 했었음. 그때요, 제주도 도청에서 근무하시는 공무원들이 세 달 동안 이 국제전화로 하루 종일 투표했대요. 전화요금이 한 달에 이백억씩 나왔답니다. 케이티 전화요금이 한 달에 이백억씩 나오면서 세 달 동안 투표하고 국민들한테도 빨리 투표하라고 해가지고 이백억. 그래서 제주도가 세계 칠 대 자연경관에 선정됐어요. 아까 봤던 브라질 리우데 자네이루 예수상에 이어서 이구아수 폭포와 아마존 우림까지 선정됐어요. 근데 아마존 우림 정도는 사실 선정될 만하죠. 이구아수 폭포도 선정될 만한 것 같아. 제주도? 하, 제가 우리나라를 뭐 사랑하지 않고 뭐 제가 우리나라의 제주도를 뭐 폄하하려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인터넷이나 전화로 무제한 중복 투표에서 선정한 이 칠 대 자연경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오십 원 유료 문자, 백 원 장문 문자, 수익금은 전액 뉴 세븐 원더스 재단. 이게 진짜 멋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플랫폼. 여러분, 사업을 하려고 꿈꾸시는 분, 혹은 예, 뭔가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을 하고 싶으신 분, 나는 지금 대학생인데 남들처럼 직장 다니기 싫어요. 뭔가 사업을 하고 싶어. 근데 뭘 할지 모르겠어. 남들 많이 하는 쇼핑몰이나 해볼까? 바리스타 자격증 따고 커피숍이나 해볼까? 아니에요. 쇼핑몰을 하든 커피숍을 하든 여러분은 그 거기에 평생의 노력을 투하해야 돼요. 여러분이 잠깐 쉬는, 쉬는 동안 그 사업은 망합니다. 내가 쉬더라도 사업이 계속 굴러갈 수 있게 하려면은 요런 플랫폼 사업 같은 거를 한번 구상해 보세요. 식빵님은 플랫폼 사업 구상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저요. 많이 구상했어요. 심지어 그 중에 한 세 개 특허도 냈었어요. 특허. 특허도 내가지고 그 중에 두 개는 특허가 안 났고 한 개는 심사 중입니다.
근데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심심해서 하나씩 생각나는 거 하나씩 이렇게 하는 거 뭐 그런 정도. 그래서 한번 어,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 혹은 꿈과 야망을 가진 젊은이들은 예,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 리니지도 엄청난 플랫폼이죠. 리니지 원, 투 말고요. 원. 원이야말로 엄청난 플랫폼이에요. 리니지 원은 어떤 게임이에요? 정말 허접한 말도 안 되는 요런 게임이잖아요. 그래픽 딱 이 정도죠. 이거보다 그래픽 존나 모르, 좋은가요? 딱 이 정도 같은데 칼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꺾어드는 게 포인트죠. 딱 요 정도 그래픽 아니에요, 리니지? 딱 이 정도 그래픽이죠. 여기다가 갑옷 입히고,
시독질에 마법의.
맞죠? 요게 리니지예요. 원. 근데 아직도 게임 순위 보면은 탑 텐 안에 무조건 들어있습니다. 이 리니지라는 게임이 아직까지도 계속 영위해 나가고 있는 이유는 게임성이 좋아서, 제작사가 운영을 잘해서 그런 거 없죠. 리니지 이 안에서 어떤 새로운 사회, 커뮤니티를 만들어주고 이 커뮤니티가 저절로 굴러가게 하는 순간 나머지는 유저들의 몫이에요. 유저들이 알아서 치고받고 싸우고 하면은 리니지는 그냥 뭐 매달 정액 수익 받고, 어떤 칼이 삼백만 원에 팔렸다더라. 누가 어? 십 강에서 십일 강 하다가 뽀개졌다더라. 십이 강 하다가 뽀개져가지고 리니지한테 소송 걸었다더라. 다 상관없어요. 플랫폼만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는 알아서 굴러가는 거죠. 그런 느낌. 예, 요런 거 한번 얘기해 드리고 싶었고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연세 지긋하신 분도 있고 아직 젊은 분들도 계신데 한번 이런 사업도 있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주시면은 뭐 살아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지 않으시겠어요? 끝!